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 밤 지나면 나의 가슴에 이별을 두고 떠나버린 사람 이제 부르지 않으리. 애써 다짐해놓고 밤이 새도록 그대 생각에 눈을 젖는다. 미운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무엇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순 없는 사람아, 내가 세상에 태어나 너를 만난 사랑한 것이 지금 나에겐 전부야. 다시 돌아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 밤 지나면 나의 가슴에 이별을 두고 떠나버린 사람아, 이젠 부르지 않으리. 애써 다짐해놓고 밤이 새도록 그대 생각에 눈을 쳐.
안녕하세요. 인천범 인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그동안 블루스를 쭉 하고 왔는데요. 예, 오늘도 블루스예요. 아마 영상을 보셨을 거예요. 뭘 할지 대충 아실 거예요. 아마 그 루틴을 많이 해봐갖고요. 예, 오늘은 어떤 거냐면요. 남성이 이제 reverse turn, natural turn을 할 건데요. 여성은 저희가 크로스 스텝을 뛸 수도 있고 커트라리죠. 뛸 수도 있고요. 여성은 다이아몬드로도 갈 수 있어요. 이제 다이아몬드 스텝이요. 자, 그걸 같이 공부할 건데요. 남성은 회전하는 거예요. 보셨을 거예요, 아마. 사실은 춤이 그렇잖아요. 지루박보다는, 물론 지루박도 잘해야 되겠지만 춤은 블루스잖아요. 예, 블루스예요. 블루스 잘해야 되지. 이제 오래되신 분들도 지루박은 곧잘 하세요. 근데 사실 블루스가 많이 딸리시죠. 기본만 갖고 오시니까. 제가 사실 대전을 한번 갔다 왔거든요. 대전을 왜 갔냐면 사실 거기 예식이 있었어요. 토요일 날 예식이 있어갖고 제가 한번 갔는데요. 아마 거기 분들 아셨을 거예요. 제가 온 거를 인사를 반갑게 맞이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깜짝 놀랐어요. 제가요. 대전을 가보고. 거기 있는 분들이요. 놀고 계시는 분들이 꽤 많으셨는데, 어디냐면요. 대전 그 터미널, 그 앞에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이, 너무 잘해요. 춤을, 진짜. 제가 하나같이 못하시는 분을 한번 찾아보려 했더니, <laughs> 못하시는 분이 없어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다 잘하시더라고요. 제가 잘한다는 건 뭐냐, 어떤 뜻이냐면요. 정말 FM대로 그냥 진짜 여성들도 그렇고 남성들도 그렇고요. 아우, 너무 잘하셔요. 춤들을. 깜짝 놀랐어요, 제가요. 자, 오늘 같이 공부할 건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같이 한번 해볼게요. 예.
아, 제가 이제 일단은 제가요, 여성은 다이아몬드 스텝이 되어 있죠? 여성이 다이아몬드 스텝을 밟으면요, 뛰게 되면, 꿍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꿍, 이거거든요. 자, 이쪽에서 한번 여성 스텝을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자, 꿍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꿍, 이거잖아요. 예, 이 스텝인데요. 남성은, 여기서 회전을 하려면요. 회전을 하면서 따라가려면 다이아몬드 스텝을 안 밟고 회전을 하려면요. 꿍짝을 하신 다음에요. 사박을 가는 거예요. 바로 여기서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뛰는 게 아니고요. 바로 돌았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꿍짝이 돼야 돼요. 자, 여기서, 네, 이쪽에서 하자면요. 여기서 꿍짝 하고요. 바로 하나, 둘, 셋, 넷, 꿍. 근데 여성은 다이아몬드를 뛰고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요, 요 스텝을 갖고요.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요. 꿍짝, 하나, 둘, 셋, 넷, 꿍짝, 하나, 둘, 셋, 넷, 꿍짝. 자, 여기서요, 제가 어떻게 갔냐면요. 여성이 알아, 이걸 어떤 사인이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요, 이 손을 놓지 않고 갔어요. 잡고. 여기서 이 손을, 예, 제가 reverse turn으로 돌 때는요, 이 손을 바꿔 잡아가면서 갔어요. 꿍짝, 하나, 둘, 셋, 넷, 꿍짝, 하나, 둘, 셋, 넷, 꿍짝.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춤 좀 하시는 분들이 이런 것들을 많이 하거든요. 자, 꿍짝, 하나, 둘, 셋, 넷, 꿍짝, 하나, 둘, 셋, 넷, 꿍짝. 예. 간단하죠? <laughs> 예, 누구나 할 수 있을 거예요. 여성이 다이아몬드 스텝만 뛴다면 다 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회전할 때 남성이 그 발을 몰아서 잘 못 뛸 거예요. 아마 그 발만 하면 여기서 꿍짝하고요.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자, 꿍짝을 했으면 이 발에서 벌써 하나, 둘, 셋, 넷, 꿍짝 하면요. 어느 여성 가도 다 맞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요. 제가, 이걸 많이, 사실은 <laughs> 이 영상이 지금 제가 지금 레슨하는 게 이게요. 난 모르겠어요, 참. 너무 간단한데 의아하게도, 야, 조회수가 너무 많이 나왔던 거예요, 이게. 한참 지나고 나서 한 번 더 올려봤더니 그래도 조회수가 많이 나와요. 자, 이게 나는 모르겠어요, 진짜 왜 그런지를. 근데 조회수도 많이 나왔고, 그저께 올렸을 적에 이게 30만?
조회수가 나오고 25,000이 좋아요가 나왔어요. 이게 난 모르겠어요, 진짜. <laughs> 왜 그랬는지. <laughs> 나 여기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요. 저희 아까는 제가 reverse turn으로 돌았어요. 이쪽 방향에서 해볼게요. 아까는 제가 이렇게 찍어갖고 다이아몬드 스텝으로 이렇게 이 방향으로 돌았어요. reverse turn 방향으로. 근데 지금은 반대로 돌 거예요. natural turn으로. 여성은 이제 커트예요, 이제는. 여성 스텝을 보자면요. 자, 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거든요. 자, 크로스를 지금 제가 했거든요. 자, 다시 해볼게요. 발을 바꿔서. 여성은 이거거든요. 제가 근데 다시 커트로 그러기도 하고, 뭐, 우리가 크로스 그러기도 하잖아요. 아, 근데 제가 이렇게 해서 여성을 이렇게 잡았잖아요. 근데 여성은 이 스텝이에요, 그냥. 근데 남성이 회전을 하면서 잡은 거예요. 자, 근데 보세요. 여기서, 그냥 혼자 한번 내가 일단은 솔로로 한번 발을 떼어볼게요. 제가 남성이 꿍짝을 찍고 난 뒤에요. 왼발을 빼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꿍짝 하나 둘 셋 넷 꿍짝 하나 둘 셋 꿍짝. 제가 어떻게 했냐면요. 꿍짝을 하고 난 뒤에요. 하나 둘 셋 넷 꿍짝 이렇게 갔어요. 넷까지는 다 뛴 거죠. 거기서 다시 볼게요. 꿍짝 하나 둘 셋 넷 꿍짝 하나 둘 셋 넷 꿍짝 하나 둘 셋 꿍짝. <laughs> 다시 한번 해볼까요? <laughs> 뭐 이게 조회수가 엄청 많이 나왔다니까요. 근데 <laughs> 모르겠어요. 이게 어떤 건지는. 근데 꿍짝 하나 둘 셋 넷 꿍짝 하나 둘 셋 넷 꿍짝 하나 둘 셋 꿍짝. 예. <laughs> 예, 저희가 오늘은요, 여성은 다이아몬드, 그 다음에 크로스 스텝을 밟아봤어요. 커트죠. 여성은. 그 여성은 보통 여성들이 다이아몬드나 커트는 다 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지금 또한 마찬가지로 여성만, 아니, 남성만 스텝이 달라진 것 뿐이에요. 제가 이제 다시 한번 하자면요. 제가 아까 다이아몬드는 꿍짝을 찍은 상태에서요. 왼발부터 하나, 둘, 셋, 넷, 꿍짝 이렇게 찍은 거고요. 여성은 다이아몬드 뛰었죠. 그 다음에요. 제가요. 리버스는요. 커트예요. 꿍짝 하고요. 이 왼발이 꿍짝 하고요. 여기서 두 박자를 먹고 들어가서요. 셋에 놓고요. 그 다음에 꿍 이렇게 나올 거예요. 왼발이. 그 다음에 꿍짝 넷이에 이렇게 나왔을 때가 넷이에요. 다시 한번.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이 발이 셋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laughs> 하나, 둘, 셋. 놨죠? 넷, 꿍짝 이런 식이에요. 꿍짝, 하나, 둘, 셋, 넷, 꿍짝, 하나, 둘, 셋, 꿍짝. 자, 요건데요. <laughs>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해요. 괜찮아요. 이거 루틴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조회수가 엄청 많이 나온 거라고. <laughs> 그럼 다음 시간에요. 또 블루스예요. 블루스를 갖고 또 한번 올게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자, 감사합니다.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 밤 지나면 나의 가슴에 이별을 두고 떠나버린 사람아, 이젠 부르지 않으리. 애써 다짐해놓고 밤이 새도록 그대 생각에 눈을 쫓는다. 미운 사람아, 정든 사람아, 어디서 무얼 하는지 보고 싶어서 몸부림쳐도 만날 순 없는 사람아, 내가 세상에 태어나 너를 만난 사랑한 것이 지금 나의 전부야. 다시 돌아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 밤 지나면 나의 가슴에 이별을 두고 떠나버린 사람아, 이젠 부르지 않으리. 애써 다짐해놓고 밤이 새도록 그대 생각에 눈을 젖는다.